라고 인사합니다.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존귀함을 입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음, 확연히 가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들판에 나가보면 이 들이 이렇게 잘 익은 곡식들로 인하여 머리를 숙이고 있는 것을 바라볼 수 있죠. 가을이 우리 앞에 다가와서 이제 가을임을 알게 되어지는데 벼의 속성이 있죠. 무르익으면 무르익을수록 벼는 고개를 점점 숙이게 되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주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더욱더 성숙한 신앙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 이 로마서 십육 장 중에 오늘 본문 팔 장은 보석과도 같은 장입니다. 자, 돌발 퀴즈를 냅니다. 제 설교를 잘 들으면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로마서가 특별히 몇 장이라고요?
십육 장.
예, 열여섯 장 중에서 보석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이 몇 장이라고요?
팔 장.
예, 오늘 읽은 팔 장입니다. 자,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 팔 장 중에 팔 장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라고 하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그러므로라고 말씀하고 있는 데는 앞에 있는 칠 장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로마서 앞에 칠 장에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면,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 믿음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율법, 이 율법을 잘 우리가 지켜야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과 또한 그러한 잘못된 이러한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을 때에 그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외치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만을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리고 성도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성도는 세상의 끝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와 함께 멸망당, 멸망당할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심판을 누릴 자가 성도다. 바로 로마 교회 여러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인식시켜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귀한 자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인사 나누었죠. 우리는 존귀한 자입니다. 왜 존귀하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러면 이제 팔 장 일 절 말씀이 이해가 되어지는 것이죠. 팔 장 일 절 말씀을 성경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큰 숫자로 팔 되어져 있는 곳에 일 절 그러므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이유를 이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이 해방하였습니다라는 말을 이 헬라어 원어에 보면 엘루셀리오라는 뜻입니다. 엘루세리오라는 뜻으로 이 단어로 되어져 있는데 이 단어의 뜻은 해방시키다, 무죄를 선고하다, 자유롭게 놓아주다라는 법정적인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설명하죠. 쭉 주문을 읽고 이곳에다가 때리죠. 망치로. 이것이 바로 기판력이 되는 거예요. 판사가 한번 때리면 그것은 공적인 기판력이 있어서 그것이 법적인 효력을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 가말리엘 문화에서 많은 법학을 공부를 했던 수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지식을 잘 알고 있었고 그 당시에도 지금으로 치면 검찰과 같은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에 가장 앞장서서 문서를 들고 앞장서서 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이러한 문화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당당하게 이제 그는 로마에서 순교를 앞두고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이러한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영어로는 네버, 결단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였습니다. 해방하였다는 것은 자유롭게 놓아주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에서 자유롭게? 믿는 자에게서는 죄의 세력에서 자유롭게 우리를 놓아준다라는 것을 하나님을 사랑을 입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속해 주시려고 모든 것을 다 깨뜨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가장 존귀한 사람입니다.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의 삶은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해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저를 따라 한번 하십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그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죠. 그의 뜻이 뭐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이 원어에는 πρότεσιν이라는 뜻입니다. 이 πρότεσιν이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목적, 계획, 그의 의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중세 교부 시대에는 이 오리겐이라든지 크리소스톰이라든지 이 데오도레라는 사람은 부름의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야. 인간이 그의 뜻대로 불렀어라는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연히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성경에 보면 어, 오늘 읽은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과 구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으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구 장 십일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 구 장 십일 절 한 페이지 넘겨서 시작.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하나님께서 만물이 생기기 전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성경은 이 세상의 기초가 생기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예정해 놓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르심의 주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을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구속함을 입은 자에게, 구속함을 얻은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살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성도로 부르셨는데 성도로 부르심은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한 자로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심판의 자리에서 함께 심판을 할 사람으로 불러주셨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우리에게 세상에 져서, 십이 절을 읽어보면 세상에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이 말은 성도라고 불러주신 것은 거룩함을 위해서 불러주셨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거룩함.
거룩함.
거룩함은 분리됨입니다. 세상과 함께 섞여 있지만 섞이지 않는 것이죠. 제가 이것을 실험하기 위해서 물에다가 기름을, 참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려 봤습니다. 막 저어보았습니다. 참기름은 섞이지 않습니다. 마치 이것과 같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름은 물과 섞이지 않듯이 물 속에 있지만 섞이지 않는 것, 분리되는 것, 이것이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 오늘 로마서 십이 장 팔 장 십이 절에서는 말하고 있죠. 육신에게 지지 말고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인도하심을 얻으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저를 믿는
영생의 주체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광을 받기 위하여는 고난도 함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구원의 영원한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 속에 드러나 있죠. 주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뜻과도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게 됨을 제자들과 함께 나눌 때에 베드로는 수제자였습니다. 이제 내가 곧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 베드로는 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주여, 안 됩니다. 십자가만큼은 예수님이 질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역시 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수제자인 베드로밖에 없구나. 역시 너는 수제자야 라고 칭찬한 것이 아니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수제자를 향해서. 왜냐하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사명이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 발견할 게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사명을 발견하면 너무나도 큰 힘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주신 비전, 누가 무엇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비전이 있다면 아무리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죽는 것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비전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이 있습니까? 고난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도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하시겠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영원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하리라.
꼭 고백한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또한 고난의 시간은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가장 어두울 때에 하늘을 한번 쳐다보셨습니까? 여름에 가장 어두울 때에 하늘을 바라보면 가장 이 도시에서는 밝아서 잘 안 보이죠. 아주 어두운 시골에 조명도 빛도 없는 곳에 가장 어두울 때에 맑은 하늘에 무엇이 보입니까?
예.
별이 빛나고 있죠. 가장 어두운 시간은 하나님의 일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동이 트기 전이 가장 하루 중에 어둡다고 합니다. 어두운 이유는 바로 조금만 지나면 이제 밝은 태양이 떠오르기 때문이죠. 이것을 우리는 꼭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세 번째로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고 말씀하고 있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다. 이 말을 기억하고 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것도 감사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도 버릴 것이 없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사야서를 보면 내가 환난도 창조하고 기쁨도 창조하고 고난도 창조하였나니 이 모든 것의 삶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삼십 절 말씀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립니다. 미리 정하신 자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미리 아신 자들로, 이십구 절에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이 미리 아신 자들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 προγινώσκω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예지,
예지, 예정,
예정, 예, 미리 예자, 미, 알지자입니다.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미리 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미리 아시고 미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글귀를 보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열 가지의 마음이 있는데 이 열 가지의 마음이 저에게 와닿아서 열 가지의 마음을 소개하고 말씀을 결론을 짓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너에게 힘을 주리라는 말입니다. I will strengthen you. 나는 너에게 힘을 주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너의 필요를 채우리라. 내가 너를 너의 모든 필요를 응답하리라. 그리고 네 번째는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다섯 번째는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섯 번째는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일곱 번째는 내가 너를 실족지 아니하게 하노라. 여덟 번째는 내가 너를 믿노라. 아홉 번째는 내가 너를 신뢰하노라. 내가 너를 인하여 영광을 누리노라. 열 번째는 아주 중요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음성이 끝까지 우리에게 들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어떠한 경우에 있더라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팔 장 삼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팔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삼십 절 안에 모든 하나님의 계획이 다 들어있습니다.
무엇이 들어있느냐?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고 했죠. 예정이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이곳에는 예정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justification, 의롭다 하시고, 이신 칭의의 개혁주의의 신앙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가 대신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인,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의롭다 함을 불림을 받는 것이죠. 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칭, 불림을 받는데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것이지 우리의 본질은 죄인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옷을 입혀주십니다. 너는 죄인이 아니야. 이제부터는 의인이야. 내 옷을 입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옷을 입혀주시죠. 그래서 영화롭게 또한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이것은 미래입니다. 예수님이 장차 이 땅에 오실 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불릴 때에 우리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우리의 구원받을 몸은 이 몸이 아니라 영화로운 몸으로 구원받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어떤 분이 질문합니다. 화장하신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화장하신 분들 다 하나님께서 모으시죠. 모든 사람을 다 모으시죠. 죽은 자들이 무덤에서 먼저 일어나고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사람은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겠죠. 마지막 날 예수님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오시면 우리는 바로 공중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죽어서 오시면 무덤에 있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떤 모습으로? 영화로운 모습. 그래서 삼십 절은 이 개혁주의 신앙의 신학을 모두 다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지와 또한 성화와 영, 영화로운 과정, 이 영화, 이 세 과정을 다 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이 생기기 전에 예수님이 우리를 예정해 주셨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몸을 점점 더 성화의 과정을 통하여 영화롭게 해주시고 의롭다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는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는데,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왜 우리를 그렇게 해주시는가? 팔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팔 장 십이 절에도 그러므로, 팔 장 일 절에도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하느냐? 십칠 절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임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임으로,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임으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육신에게 져서 패한 패잔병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승리를 선포하고 당당하게 힘있게 코로나가 우리를 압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승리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